안녕하세요. 티큐보이입니다. 멘탈 붙잡아 드리려고 왔어요. 나스닥이 3%가 넘게 빠졌더라고요. 3배 레버리지인 티큐는 그 3배인 9%가 넘게 빠졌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계좌 확인하고 덜컥 놀라지 않으셨나요? 저는 자고 일어나서 계좌를 봤는데 순간 잘못 봤나 하고 잠이 확 깨더라고요. 하룻밤 사이에 3천만 원이 사라진 하루였습니다. 이미 알려진 악재 말고 특별히 다른 악재는 없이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럴 땐 진짜 어이가 없어요. 잡주처럼 움직이는 세계 초대형 기업들이 한편으로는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아니, 기업은 죄가 없는 건가요? 싼 값에 팔아 던지는 사람들을 원망해야 하나요? 아무튼 팔지 않으면 손해가 아닌 거 알면서도 싸게 사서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도 그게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주식이든 10배를 먹으려는 장기 투자를 한다면요. 그 길목으로 가는 중간에 3배 정도 먹는 거는 다 토해낼 각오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10배 먹는 텐배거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닌 겁니다. 저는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 날에는 가끔 예전에 잠깐 썼던 투자 일기를 보곤 하는데요. 마이너스 1억이던 어느 날에 3% 올랐다고 기분 좋다고 써놨습니다. 지금은 플러스 1억 원이 넘는데도 3% 떨어지면 기분이 나쁘다고 이렇게 투덜대고 있네요. 최근 들어 시장이 조금 지루해진 면이 없지 않아 싶다 했는데 바로 이렇게 응징을 당하는 거 보면 역시 겸손하게 시장에 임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안 그래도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많고 바빠서 스트레스가 많은데 주식까지 이러니 정말 속상할 따름입니다. 저는 야근할 때마다 왜 이렇게 회사에 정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일을 시키는 곳이 여기저기 많을까요? 그 일들은 또 왜 이렇게 한 번에 해결되는 것들이 없을까요? 도대체 언제나 시원하게 사표를 던지고 회사에 뛰쳐나올 수 있을까요? 그래도 퇴근길에 열심히 운동하면서 기분 전환을 조금 했는데요. 런닝을 막 뛰고 있는데 문득 나만 이렇게 기분 전환할 게 아니라 구독자님들도 멘탈 케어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부터 무너지지 말아야지, 나부터 힘내야지 하면서요. 그래서 야근 좀 하다가 운동하다가 이렇게 녹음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는 이런 힘 빠지는 날들마다 내가 꿈꾸고 있는 경제적 자유가 얼마나 멀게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3% 빠진 어느 하루일 뿐인데 일희일비 하지 말라는데 그래도 계속 일희일비가 되는 건 사람으로서 어쩔 수 없나 보다 싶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앓는 소리를 해도요. 저는 지금까지 단 한 주도 안 팔아왔고 이렇게 버텨왔습니다. 이보다 훨씬 어려운 시기를 거쳐왔는데 지금 포기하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게 퇴사 퇴사 하면서 회사를 그렇게 미워해도 그래도 따박따박 월급 주는 회사가 없었으면 이렇게 버티지도 못했을 겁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팔지 않고 꾸준히 사모은다면 언젠가는 경제적 자유를 꼭 이룰 수 있을 겁니다. 힘든 하루였지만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요즘에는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 저 혼자 투자하는 기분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도 보다 든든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책임감 같은 것도 조금 더 들고요. 그치만 티큐는 절대로 만만한 종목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 꼭 자신의 투자 그릇에 맞는 현명하고 지속 가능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며 제 영상 보시고 다시 한번 마음을 굳게 다잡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티큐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